Ah, the window. I thought with the amakan in here, ba? Not amakan?
Not na may
아. Mm, I thought it's amakan. The door also with the plywood.
Amakan.
Amakan door. 아. 창문은 이걸로 했네. 난 다 문이랑 창문 다 아마칸으로 하는 줄 알았더니 대패가 있네. 오래간만이다 이거 대패. 이거 만든 건가 산 건가? Sir, this one you made it by yourself or palit? You made it? 아, 아 이거 좋다. 와, 지금 직접 만들었다는데 완전. 저는 이상하게 이런 공구 같은 거 좋더라고요. 옛날부터. <laughs> 쇼핑센터 같은 데 가면 뭘 사야 될지 물건을 어떻게 골라야 될지를 모르겠던데 공구상 같은 데 가면 저런 공구도 좋고 타일, 나무 이런 거 되게 좋더라고요. 그런 거 막 보면 사고 싶고. <laughs>
Lisod-lisod trabaho on.
좀 이상한 여자 아니에요? <laughs> 빵깨살이라 그러면은 다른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 아, 알아들으시려나 모르겠네요. 소꿉놀이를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는 빵깨 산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 합판 나무 몇 개 가지고 이렇게 집을 짓는다는 게 어떻게 생각해 보면 진짜 꼭 빵깨살이 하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냉정하게 또 여기 현실을 어, 얘기를 하자면 이 정도 집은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 여기 주방까지 따로 있고 이 바닥에 시멘트 입혀놓고 또 이 벽을 밑에 여기 세멘트로 반 해가지고 위에 아마칸 올리고 이렇게 사방이 다 막혀 있는 이런 집은 사실 여기 오지마을의 현실을 냉정하게 <laughs> 얘기를 했을 때는 이 정도 집은 그래도 괜찮은 집에 속하는 편이에요.
Sa mauhog ka ng luhag kay ba?
자, 이제 창문 다는 것도 끝이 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문입니다. 문 이제 이미 만들어 놨고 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기분이 약간 무에서 어떤 유를 창조한다는 그런 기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고 세워지고 완성돼가는 그 과정을 보는 게 이때까지는 좀 느껴보지 못한, 사실 저희 집 지을 때도 저희 집 지을 때는 시티랑 여기랑 왔다 갔다 하면서 주말에만 오고, 집 짓는 것보다는 그때는 애들하고 와서 뭐 밥 해먹고 놀고 <laughs> 이런 게 더 재밌어가지고 사실 우리 집이 짓는 동안에 어떤 이런 기분은 못 느껴봤던 것 같거든요. 이번에 이 집을 보니까 그때와는 또 다른 그런 좀 묘한, 이때까지 느껴보지 못한 그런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구독자님들 덕분에 또 평생에 또 이렇게 가져보지 못할 그런 소중한 그런 감정을 하나 또 가지게 됐네요. Now leaking inside, the raining.
Oh, there's some. Need to put some Vulcaseal.
If you put the Vulcaseal, it will be okay.
Mm. Mm. Only the small wall. But if there's a big wall, no need to, it's need to replace.
Mm.
This side ba? Nuna. This side.
In the kitchen, not big one.
Mm. Oh, in there ba? There's a leak man. This side. No? It's wet, yeah. Need to, we need to remove that one piece of rope ba?
Uh,
Then change. And just, oh, mm.
it's not big job, just tang tang, then put it straight away. Ah, okay.
And in here, we need to put uh, one wood ba in there. Like that.
Ah, oh, oh.
Mm.
The scene in there, okay, right?
Okay ra.
Mm.
Only in there.
Only one.
Mm.
음. 오늘은 지붕이 구멍 난 데가 몇 군데 있어가지고 그 부분만, 예, 교체를 할 거예요. 일주일 내내 비가 오더니 오늘은 조금 개이네요. 방 안에서는 이제 방문을 다는 작업을 할 겁니다. 여기 지금, 예, 출입문 하나랑 그리고 저쪽에 다른 방 쪽으로 통하는 문이 있거든요.
Ah.
요거 두 개 달 거예요. 요 달고 나서 아마 선반을, 예, 만들 것 같습니다.
음, 여기가 예전에 마르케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사시던 곳이거든요. 세멘트 전혀 없이 예, 전체 다 나무로만 지은 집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가 부엌이고, 예, 저쪽에 또 방 하나 작은 거 있고, 여기 도얀 초등학교 이 학년 크리스틴이 사는 집이거든요. 달랑 한 칸 안에 요 지금 요 튀어나온 부분, 요게 이제 부엌으로 쓰는 부분이거든요. 뭐 이제 빨래하고 이런 거는 이제 바깥에 하고. 아유, 저 나무 이 면적은 작아도 되게 깔끔하게 잘 놨네요. 저 갤런도 깨끗하게 해가지고 물 길어다 놓고, 나무 장작도 쓰기 좋게 조그맣게 다 잘라가지고 가득 모아놨네. 잘 해놨다. 앞에 화단도 만들어 놓고, 작지만 예, 요렇게. <laughs> 아, 여기 마테오네 집, 요 집이 그래도 좀 견고하게 지어진 집이거든요. 여기 지금 아래쪽에 hollow block으로 쌓고 위쪽만 아마칸으로 하고, 그리고 바닥도 예, 그 시멘트로 되어 있고, 창문도 유리창으로 그 프레임을 딱 넣어 가지고 예, 좀 돈 좀 많이 들인 집. <laughs> 아, 여기 마침 새로 짓고 있는 집이 또 한 집이 있네요. 여기도 크게는 이 층 집인데 아랫부분 반은 hollow block, 윗부분 반은 아, 아마칸 이런 식으로 짓거든요. Hi 크리스틴. <laughs> 원래 이 집이 이제 저쪽으로 예, 옮기는 거거든요. 근데 원래 집은 이런 식으로 여기도 반은 벽돌집, 이제 위는 메탈 스크린으로 해서 저렇게 막았고 방 한 칸. 그리고 여기가 폴네 집이에요. 폴 집도 작년에 조금 renovation을 했거든요. 여기도 이제 반이 벽돌, 이렇게 아마칸은 아니고 대나무 쫄대를 세로로 가로로 이렇게 디자인을 넣어가지고 벽을 세웠거든요. 예. 원래는 이 앞쪽에 작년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여기 오픈된 space였거든요. 저렇게 완전히 다 막아가지고 거실 공간 같은 걸로 만들었죠. 요 집은 전체를 다 hollow block으로. Hi 띵띵. <laughs> 사만타 안녕. <laughs> 음. 네, 여기가 알피네 집이거든요. 아, 저기 참 부엌이 있었는데 없어졌네. 요, 요 바로 옆에 여기 부엌이 있었는데 그때 막 무너질 것처럼 위태위태해 보이더니만 지금 없애고, 아, 이게 지금 새로 지으려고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해놓은 거구나. 아, 저기도 지금 이제 증축을 할 건가 봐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가 이제 수도처럼 물 받아서 여기서 이제 빨래하고 애들 씻고 하는 곳이죠.
아, 요거 밑에 잘했네. <laughs> 어? 알페, this is good idea, no?
Yes.
어?
Ah, so the the Ah.
It's every time, 어? Basa, no? Easy to go back. 비 오면 물기가 여기 젖어가지고 되게 암막한 이건 안 좋거든요. 근데 요거 지붕 쓰고 남은 걸로 딱 돼가지고 아이고 잘했네. 아, 저 문 다는 게 힘들구나. 오전 내내 저것만 하는데도 아직 못 달았네. 아, 요거는 달았고, 아, 요 지금 방문은 달았고, 저거 이제 작은 방으로 들어가는, 예, 고문만 달면 되네요. 다 했네. 음. 오후에 이제 선반만 달면 되겠네. Where are you gonna put the shelf in here?
Maybe in here.
And then how about in the kitchen? Need one shelf also in the kitchen, ba, for the things.
Which side in here?
Maybe.
Maybe in here.
음.
In here ba?
Yangos gabas.
별로? 닦고? 너무 큰 거 아닌가? 완전히. 아, 여기는 이렇게 달았구나. 아, 난 한 이 단, 삼 단으로 다 할 줄 알았더니 이렇게 놨네.
Dito pagbuhat na ko something, ha? Sige na ha.
아, Salamat.
Salamat. Thank you.
아, bye-bye.
<laughs>
살림 미쳤네. Salamat, sir.
Salamat.
아. <laughs> 어, 오늘로써 열흘간의 예, 집 공사를 마쳤습니다. 지금 부모님 오셔가지고 이제 주변에 청소하고 또 풀도 좀 피우고 이렇게 해서 이제 애들이 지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하려고 해요. What's that? Rice or mais?
Ah, mais.
아, it's mais. Mais라고 옥수수 쌀이 있거든요. 저거는 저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 저렇게 팍팍 저어줘야 되더라고요. 아, 또. They know how to cook? Isboy and Marke?
Yes, boy and Marke. Wangit also.
아, 아, with the kahoy?
Ah.
아. 어차피 여기는 수도를 땡겨도 이쪽은 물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물을 저렇게 이제 길어다 놓고 쓰고 버리기는 이제 그냥 바깥에 가지고 나가서 버리고 저희 화장실 같이 쓰게 될 거고, 빨래하거나 뭐 물을 쓰는 거는 저희 집에 물을 아마 같이 쓰게 될 것 같아요.
How are you, Aliyah?
My name is three years old.
Oh, very good. You like it?
Mm.
Mm.
Ah, salamat sa subscriber. Nahuman na gyud among almost human. Hapit na mahuman. <laughs> Gamay na lang kuwang. Salamat kaayo sa salamat kaayo, daghang salamat.
Daghan kayong salamat sa subscribers na nihatag, nitabang sa amuang balay.
Nitabang.
Isboy, <laughs> balay ni Isboy. <laughs>
Congratulations. <laughs> Congratulations, you have a new space. New space to stay. <laughs> Longer.
Salamat. Salamat. Salamat sa
Pag-renovate sa balay nga naa na may mapuy-an nga tarong, dili na sa pulinarya. Salamat sa pag-renovate sa among balay. Quintana! <laughs> I will study harder so I can be engineer in the future.
I will also study harder for to become a teacher in the future.
Kamsahamnida, Quintana!
Kamsahamnida, Quintana.
Asa man ka?
Duty Plaza.
왜? 어따.